원주민 오야 마을을 털 겁니다. 어디인지까지 파악했거든요. 저랑 함께 할 덫 스물다섯 개 지금부터 갑니다. 올라가면 있거든요. 자, 딱 기억해뒀다 이 말입니다. 화살표를 만들어놨죠. 오, 오. 화살표가 어 여기 이쪽 가면 있지 않지. 이쪽 넘으면 좀 보이거든요. 아주 조심히 가요. 앞으로 가 살짝 가면서 어, 깜짝아. 거미 맞죠? 이제 덫을 많이 깝니다. 하드모드에선 저 녀석들 죽이지 않습니다. 노멀에서도 안 죽였는 걸로 아는데. 간다! Red Dragon. 그래, Red Dragon아, 너 가시에 박혀있어. 왜 박혀있는 거니? 오 곱하기 오로 만들면 되겠네. 이백이십사 잼. 설치하는데 낮에 반 이상이 지났습니다. 설치하는 거로 가는데. 이렇게 이제 오 곱하기 오 스물다섯 개가 되어 있습니다. 일로 와라! 어, 너는 오지 마라, 거미. 저는 얘를 잡을 마음이 없어요. 어! 아니야. 아, 그러면 덫이랑 Red Dragon 이만 가고. 어. 어이씨, 얘는 왜 와, 지금? 나머지 핵폭탄이야. 오, 한 명 죽었다. 한 명 죽었다. 오케이. 우와! 오, 붕대? 오케이, 갓 붕대. 야, 나머지, 오케이, 처리. 뭐야, 안 죽였네. 엔드박스, 철, 랜드박스. 여기에서 시야 끌다가 가야겠는가? 어, 저기까지. 어, 저기에서 구하면 있지. 어? 분홍주객을 털었는데. 우와!
일단 튀어. 튀어, 튀어. 다음 하면 깨겠다. 돈도 천칠백칠십칠 원이고. 캐논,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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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회복, 회복. 오래 한 번 맞으면 죽어. 오케이. 한 번은 살 수 있겠다. 이씨. 한 번 더 회복해. 오십은 맞추고 가야 돼. 맞췄다. 이런. 유체. 오. 종종소리. 오케이. 체력은 육십이에요. 오케이. 우와, 괜찮아. 뱀 뭔데? 뱀 뭔데?
안녕하세요. 저는 삼구지 이공이이의 보통이 소사입니다. 오늘 제가 알려드리러 왔습니다. 바로 삼구지 이공이이 사전 예약 이벤트입니다. 짠짠짠! 삼성 갤럭시 에스이십이 울트라, 우유권, 문화상품권, 그리고 순금 골드바까지 지금 사전 예약만 하시면 천만 원 상당 실물 보상들을 전부 다 선물해드립니다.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통해 삼구지 이공이이 사전 예약하신 유저분께는 추가 보상
이게 말이 안 돼. 좋았어. 좋았어. 저리싸만 연금, 연금만 좀. 오케이, 다이아. 어, 레드 드래곤도 약간 회복. 어, 지금 가기엔 너무 늦었는데. 어차피 이제 다음 하면 끝나겠군. 이제 캐논이랑 준비해야겠는데. 한 반? 여기에서 지금 간 시간 중, 지금 납된 시간 정도 걸려, 걸리겠는데요? 음, 어, 왔다. 어, 얘들아, 내가 도착했다. 어, 뭔가 먹고, 실먹, 갑바도 만들어야겠죠. 아! 노랑돌. 아, 맞다. 노랑돌이 없네. 제일 중요한데, 지금. 노란돌이 없으면 지금 버려, 버려, 버려. 노란돌이 없으면 지금 망했는데? 노란돌. 참, 얘는 한 개 더 만들어. 이 정도면 충분히 할걸요? 한 개 더 만들자. 히터 같은 건 필요 없어. 좋았어.